복현 일동 일일 사업 주민 공모 사업을 시작해서 복현 사종 하면서 우리 지역의 어르신들 상대로 이발, 미용, 어려운 어르신들을 위하여 머리 봉사를 하고 있고,
우리로서는 이제 조금 보람을 느끼고 또 어른들은 또 이걸 좋아하시네요. 예, 그래서 앞으로 좀 이래 계속해 나갈까 싶으네요.
어,
예.
지금 우리가 실시해 보니까 정말 우리 주민들이 정말 참여도 많이 하시고 또 많이 좋아하시니까 앞으로도 이 사업을 계속적으로 어, 했으면 주민 화합의 첫째이고 어, 또 어려운 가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앞으로 저희들이 열심히 어떤 봉사를 해서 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희들은 말 그대로 배워서 남주자. 어, 배운 거를 오늘 이 자리에서 어, 저희들 회원들이 그 배운 강사에게 배운 대로 한방 샴푸를 만들었습니다. 만들어서 이것을 저희들 주민들께 돌려드리자.
협의체에서 한방 상품 만든, 만들어서 배워서 남주자 그 대선암 한다 해서 처음으로 시간을 내서 나왔는데 한방 상품 만들었는데요. 의외로 재료도 많이 들어가고 뭐 힘들긴 하네요. 힘들긴 하네요. <laughs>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전부 우리 동네 사람들 전부 미인들만 생길 것 같은데요.
아, 오늘 그 농악 풍물이라고 부르는 거 어른들 모셔서 그 신나게 즐기는 그런 것 같습니다. 어르신들이 옛날에 이걸 다 듣고 자라셨잖아요. 막상 되게 잘할 수 있다고 막 생각해가 막상 이제 악기를 만지면 생각보다 안 됩니다. 막 알고 있는데 몸은 막 놀라크는데 안 되는데 이제 요거를 이제 잠시 잠시 해가지고 꾸준히 해서 다 꺼내서 이제 아마 조금 시간이 지나면 소리도 제대로 나고 또 즐겁게 이게 뭐 제일 중요한 게 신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게 될 것 같습니다.
은빛 봉사라는 저 동아리를 지금 시작하고 있는데 오늘 반찬 봉사를 했습니다. 은빛 봉사란 어르신들 머리가 희끗희끗한 그런 마음으로 우리도 나이가 들어서 봉사할 수 있다라는, 그래서 은빛 봉사를 정했습니다. 오늘 반찬 봉사를 하게 된 동기는 정말 행정의 도움 없이 어려운 가정이 있습니다. 자식들은 멀리 계시고 정말 방도 춥고, 어, 정말 마음으로, 어, 굉장히 외롭고 추운 그런 가정을 우리가 옆에서 많이 보고 있으니까 그런 분을 선택을 해서 반, 반찬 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이 계기로 회원들이 반찬을 나눠주러 가면 보면은 정말로 우리가 잘했다, 조금이라도 외로움을 들, 들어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실 겁니다. 앞으로도 우리가 능이 되든 안 되든 그분들을 위해서 봉사를 많이 하도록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